자, 처음에 허리 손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검지 4번 쳐줄 건데 몸이 하나, 둘, 셋, 넷 같이 돌아갈 거예요. 자, 처음에 4박 듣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왔으면 팔짱 끼고 그 다음에 뒤꿈치 4번 눌러줄 거예요. 그때 상체 뒤로 같이 쳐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쳐주시고 오른발 붙으면서 하나, 둘, 셋 손 밀어주시면 되는데 오른쪽 먼저 밀게요. 하나, 둘, 셋 정리까지 가볼게요. 처음부터 따단 딴 딴 딴 따다단 딴 딴 딴 딴 딴 따다단 딴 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따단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레이님 파트 갈 건데 오른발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받쳐주시면 돼요. 우리 끝났다. 정리했다. And one, one. 오른손 먼저 옆으로 잡아줄게요. 받치고 셋, 넷 밑에서 위로 나올 거예요. 그러고 위에 찝어줬다가 앞에 한번 찝어줄게요. 손 하나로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 둘, 셋 정리. 하나, 오, 엔 들어갔다가 위, 앞 끝났어요. 자, 저희 옆으로 앞으로 한 번씩 잡아줄 건데 오른발, 왼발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잡아주시면 돼요. 자, 받쳤다. 하나, 둘, 들어갔다. 셋, 넷, 옆으로, 앞으로. 자, 옆으로 가려다가 안 가고 여기 손 올려줄게요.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어깨 하나 하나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잡고 어깨 어깨 돌렸다. 여기서 샹 열어줄 건데 하나, 슉 열 때 같이 앉아주시면 돼요. 하나, 원, 원, 후. 요 느낌으로 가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하나, 둘, 잡고 에나 원 펼쳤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발 붙으면서 이렇게 쓸어주실 건데 하나, 그 다음에 둘 올려주실 건데 왼발을 앞으로 뿅 차주실 거예요. 하나 왔다, 어깨 안고 정리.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발 떨어져 있죠? 이거 그대로 무릎 쓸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쥐고 가져오고 이거 그대로 받아서 손허리 올려주세요. 요렇게까지 한번 가볼게요. 왔다, 어깨 하나, and 훅 치고 가져오고 손허리 올렸어요. 자, 그 다음에 손이 돌렸다가 밖으로 열어주실 건데 몸 안으로 한번 돌렸다가 이거 그대로 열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왼발 같이 열어주실 거예요. 얘가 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거 그대로 두고 하나, 둘 움직여줄게요. 자, 끝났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때는 오른손으로 귀 이렇게 넘겨주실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때 살짝 앉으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가볼게요. 하나, 셋, 셋. 들어갔다 위로 하나, 둘, 옆으로 놓고 어깨, and up, one 정리, 올리고 가져오고 허리손 돌리고 넘겨주고 그 다음에 정리해주시면 돼요. 여기부터 가서 볼게요. 시작. 하나, and up, one, 하나, 둘, 가져왔다. 손허리 넣어주시고 앉아서 그 다음에 오, 왼, 오, 착까지 가볼게요. 자, 돌렸다, 돌리고 열고 앉았어요. 오, 왼, 오, 착. 자, 여기까지 끝나고, 자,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열릴 거예요. 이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골반 빼주면서 살짝 앉아주고 왼쪽 다리를 돌려줄 거예요. 여기 앞으로 늘리고 돌려서 요 앞으로 그대로 갈 거예요. 손 여기 머리에 올려주시고 여기 손 허리 해주시면 됩니다. 늘렸다가 돌리고 붙여주세요. and up 오른쪽 어깨 쳐주는 것까지 가볼게요. 하나, and 둘, 타당 쳤다. 자, 그 다음 오른발이 붙을 거예요. 오른손 같이 올라가면서 해줄 건데 살짝 앉아줄 거예요. 이때 이렇게 무릎 살짝 구부려주시면 됩니다. 열고 돌려서 붙이고 어깨 올리고, 자, 여기 손 펴져 있어요. 주먹 잡고 그 다음에 막아주시면 돼요. 그대로 잡고 막고 그 다음에 왼다리 나가면서 요렇게 웨이브 넣어주실 거예요. 이거 막았던 거를 펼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같이 해볼게요. 저 열리는 것부터 해볼게요. 시작. 하나, and up, one, 쿵 and 올리고 주먹 and 왼발 열고 그 다음에 오른발 붙으면서 쿵 잡아주시면 돼요. 자, 저희 그럼 가을림 파트 먼저 가볼게요. 하나, 치고 가져왔다. 손 허리 돌리고 열고 넘겨주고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밀어줄게요. 돌리고 붙여주세요. 어깨 and up 올리고 쿵 and 열고 하고 쿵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손 살짝 입 가려줄 건데 왼발 나올 때 가리고 요렇게 가리고 오른쪽 똑같아요. 왼쪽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가리고 하나, and, 둘. 그 다음에 똑같이 가는 거를 두 손으로 둘, 셋 이렇게 마무리해주세요. 저 여기 왔어요. 주먹 잡고 막고 열었다. And 하나, 둘, and 넷. 여기까지 정리해주시고 여기서 쭉 눌리면서 포즈 해주시면 돼요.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요 파트거든요. 자, 그 다음에 왼쪽 살짝 짚으면서 손이 작게 돌고 크게 돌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여기 도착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하나, 둘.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얼굴 앞에서 한번 돌고 손 올리면서 오른발 살짝 뒤로 빼줄 거예요. 자, 앉았다. 여기서 앉아주고 이 손은 여기다가 정리해주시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서 손 이렇게 가렸다가 골반이랑 같이 착, 착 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다시 가볼게요. 시작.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따단, 딴, 딴. N 하나, N, N, 셋, 포즈 하나, 둘, 돌리고 돌리고 얼굴 쫙, 안, 착, 착. 그러면 앞에부터 천천히 다시 맞춰볼게요. 자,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네 번 누르고 오른발 하나, 둘, 따다단 받쳐주고 오, 왼 들어가서 위로 하나, 둘, 옆으로 앞으로 찝어주고 어깨 and one, 하나 찍고 가져오고 허리 손 돌려서 열고 귀 넘겨주고 하나, and 둘, 열게요. 하나, 왼발 후 어깨 위로 쿵 and 웨이브 박수 짝 하, 하, 둘, 셋, 넷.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돌려서 열고 얼굴 위로 오른발 뒤로 해요. And 착, 착. 그 다음에 후렴 들어갈 건데요. I'm that, I'm that으로 들어가 볼게요. 왼쪽 먼저 밟아주시면 돼요. 살짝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손 슝 펼칠 건데 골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오른쪽으로 밟으면서 슝 돌렸다가 고개 나중에 따라올 거예요.
I'm that, I'm that, 열고, I'm that. 이때 손 폈다가 what? 이랑 가사 나오는데 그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시작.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what? 왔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나갈 거예요. Attitude. 살짝 뒤로 빼주면서 하나, 둘. 얼굴 받치고 갈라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여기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왼발이 옆으로 올 건데요. 내가 정할 이렇게 손바닥으로 밀어주세요. 우리 연습 끝났어요. 왼발 잡으면서 하나, 둘. 뒤꿈치 떨어져 있어요. 골반 밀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볼게요. 시작. I'm that, I'm that. Girl 돌리고 I'm that 손 와서 attitude. 내가 정할게. 이때 앉으면서 손이 슉 내려줄 거예요. 게, 나의 X로 잡고 마지막에 주먹 나의 왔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 쳐줄 건데요. 왼발이랑 같이 무드 받쳐주는 것까지 가볼게요. 자, 왔어요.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안 돼. 자, 뒤로 갈 거예요. 손 똑같이 갈라주면서 attitude까지 와볼게요. 손은 세 번이고 마지막에 왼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얘부터 시작. I'm that, I'm that, 슝, I'm that, what, I'm that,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왔어요. 자, 우리 오른발 옆으로 찍으면서 왼손 슝 돌려줄 건데 살짝 앉으면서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고개 같이 숑 해주고 고개 오른쪽에 왔던 걸 왼쪽으로 놓으면서 세 번 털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높낮이는 똑같아요. 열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손 위치도 같아요. 저희 스텝만 밟아줄게요. 자, 다시 가볼게요. 왔다. Attitude 쿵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발 모아주면서 머리 잡아줄 건데요. 고개 오른쪽으로 숑 같이 돌려줄 거예요. 골반이랑 하나, 둘, 셋. 숑 돌았다. 자, 그 다음에 X 올려줄 거예요. 손이. 손 다음에 X 올려서 그 다음 I'm that, I'm that, 쿵 쳐주시면 돼요. 손만 해보면 X 올린 다음에 하나, 둘, 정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볼게요. 시작. 돌리고 쿵쿵쿵 돌리고 에나 one 안 돼, 안 돼, 걸 끝났어요. 저희 왼발 먼저 갈 건데요. 손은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귀 옆에서. 자, 하나 요 박자로 가볼게요. 안 돼, 안 돼, girl 안 돼, 돌았어요. 자, 이거 손 그대로 여기 놓고 올려주실 건데요. 밑에 있다가 올릴 때 오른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우리 돌렸어요. 안 돼. 자, 왔죠? 저희 타다닥 하고 요 모양 만들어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파바박 와서 팡팡 열어주실 건데요. 여기서 여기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조금 살려주세요. 팡팡 열릴 때 요렇게 발이랑 시선 같이 가줄게요. 여기부터 짠짠짠 돌려서 X 올리고 안 돼, 안 돼, 치고 돌려서 에나 빠바방 쿵쿵. 그 다음에 따란딴딴딴딴 여기 가줄 건데요. 여기선 오른발이 먼저 찍어서 출발할 건데 손이 위, 앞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and 둘. 요 박자로 갈 건데요. 발이 저희 뒤꿈치는 계속 떼주실 거고요. 무릎이 오른쪽 먼저 열릴 거예요. 하나, and 둘. 발이 좀 쉴 틈 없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같이 하면 오른쪽 같이. 자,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당겼다가 하나, 둘 이렇게 당겨주실 건데요. 손은 너무 벌릴 필요 없고요. 여기서 가슴 앞에서만 당겨주시면 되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발이 하나, 둘 같이 당겨주시면 돼요. And 하나, 둘 왔죠. 그 다음에 손을 쿵, 쿵, 착 오른쪽, 왼쪽 얼굴 감싸주고 이거 감쌌으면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 박자 맞춰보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딴 하나, 둘, 쿵, 쿵, 빰 이렇게 맞춰주세요. 다시 여기부터 가볼게요. 에나 빠바밤 쿵쿵 빠밤 빰빰 빠밤 빰빰 빠밤 빰빰 빠밤 엔 여박자로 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발 살짝살짝 풀어줄 건데요. 여기 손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 왼, 어깨, 오, 왼, 어깨, 오, 왼, 어깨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오, 왼, 어깨 밟아주실 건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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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딴 왔어요. 자, 여기서 왼손, 오른손 돌려서 착 열어주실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왼손, 자, 여기서 끝났어요. 왼손, 그 위에 오른손, 이거 그대로 돌려주세요. 얘 바깥으로 돌린 다음에 펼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다리가 어떻게 될 거냐면 하나, 둘, 셋, 돌릴 때 왼발, 오른발 같이 와서 펼칠 때 도착해서 이렇게 열어주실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얼굴 짠. 하나, 둘, 셋, 넷. 하나, and 둘. 여기 포즈 다 free여서 편하신 거 하시면 됩니다. 이 포즈는 유진님 포즈예요. 따단, 딴, 따다단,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laughs> 죄송해요. 따단, 딴, 따다단 하고 하나, 둘, 셋, 넷. 왔어요. 자, 뒤에도 똑같아요. 하나, and 둘, and 하나, 둘, 쿵쿵 팍 놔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시 가볼게요. 하나, and 둘, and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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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하나, 둘, 셋, and 넷. 돌리고 쓰. 한 번 더. 땅, and 둘, and 쿵, 쿵, 축축, 팍 내려왔어요. 자, 여기도 포즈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머리 하나로 쓸어주시고 두 개로 하나, 둘. 이렇게 그냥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사실 크게 정해진 건 없어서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 여기서 끝났어요. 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왔어요. 저 여기서 아까 했던 거 똑같아요. 하나, 둘, and 후 늘려줄 건데요. 오른발 뒤로 똑같이 놔주시면 돼요. 자, 올려서 탁탁 팔이 먼저 내려오고 그 다음에 고개가 같이 따라서 내려올 거예요. 두 번째 and 후, 후, 착착 쿵 놔줬죠. 자, 그 다음에 머리, 머리 돌리고 하나, 둘, and 후, 팔, 고개까지 해주시면 1절 끝입니다. 시작. I'm that, I'm that. 오른발 슝 팔 펴주고 one, I'm that 받치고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열고 팡, 팡, 팡 돌리고 and one 하나 둘 치고 돌리고 밑에서 위로 타다닥 쿵쿵 갈게요. 하나 And 둘, and 하나, 둘, 하, 하, 놓고 하나, 둘, 셋, and 넷, 열고 쓸고 한 번 더 하나, and 둘, and 하나, 둘, 얼굴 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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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자, 처음에 한 손이죠. 다음 두 손이죠. 쿵, 쿵, and 후, 빰빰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다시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손 올리고 검지 갈게요. 네 번 쉬고 하나, 둘, 셋, 넷. 따단 딴 따다단 팔짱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하나, 둘, 셋. 정리. 손 받치고 오른손 하나, 둘, 들어와서 오, 앞, 하나, 둘, 받치고 착, 어깨, 에나, 원 열어주는 것까지 다시 가볼게요. 시작. 따단 딴 따다단 딴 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정리. 받치고 오, 왼 들어와서 위, 앞, 옆으로 찍고 가려다가 안 가고 어깨 흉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돌려줄게요. 오른발 붙이면서 하나, 앞으로 둘, 그대로 가져와서 허리, 그 다음에 왼발 살짝 짚으면서 돌렸다가 이거 그대로 밖으로 열어주시고 살짝 앉으면서 귀 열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쳐주는 것까지. 자, 저희 가을님 파트 다시 가볼게요. 시작. 열고 찍고 가져와서 손허리 돌리고 열고 귀 넘겨주고 하나, 둘, 셋, 넷. 자, 왔어요. 이렇게 갈게요. 시작. 밀어주세요. 골반 뒤로. 자, 요 모양 만들어주시고 왼발이 돌죠? 돌아서 그대로 무릎 구부려주면서 앞으로 갈 거예요. 어깨 치고, 자, 그 다음 오른발 붙어줄 거예요. 올려서 주먹 N 맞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줄 거죠. 고개 먼저 숑 하고 하, 박수까지. 예, 가볼게요. 시작. 아, 돌려, 후, 어깨 올려, 주먹 N, 열어, 박수. 자, 그 다음에 입 살짝 막는 거죠. 왼발 갔다가 고개, 고개 앞으로 쿵, 정리. 여기 다시 잡아볼게요. 자, 우리 손 뻗었다 주먹 막았어요. 자, 그 다음에 웨이브 잡고, 웨이브 잡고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네, 정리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posing이죠. 하나, 내려와서 자, 손 돌리고 피고 얼굴에서 종 열어주는 거였어요. 자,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살짝 왼발, 오른발 돌려서 위로 N, 아, 아 같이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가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딴, 따단, 딴, 딴. 어깨, N, 아, 위로, 주먹 N, 돌려서 박수, 하, N, 둘, 찍고 고개 하고 포즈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돌려서 뒤로, 아, 아, 아. 자, 그 다음 후렴 갈게요. 시작. 왼발, I'm that, I'm that 펼치면서 오른발 찍으면서 골반 슝 돌리시면 되거든요. 돌리고 고개 우, attitude. 왼발 갈게요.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까지 다시 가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what? I'm that attitude. 왼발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자, 오른발 여는 거였죠? 쿵. 하나, 둘, 셋. 돌려요. X 올려요. 하나, 둘, 쿵. 까지 와볼게요. 자, 우리 끝났다. 할게요. 쿵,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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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 X1, I'm that, I'm that girl. 그 다음에 외노죠? 외노. I'm that attitude 까지 저희 후렴 한 번만 다시 잡을게요. 시작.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what? I'm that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쿵. 하나, 둘, 셋. 머리 X 올려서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what? I'm that attitude. 도착했죠? 자, 그 다음에 갈게요. 여기 시작. 따란 딴 딴 치고 땡길게요. 자, 여기서 당길 때 준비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바로 얼굴 팡 놔주시면 돼요. 다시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and 후, 후, 얼굴 창, 오, 왼, 어깨. 다시 얼굴 짠, 오, 왼, 어깨, 왼, 오, 오른발 흉. 하나, 둘, 쓸어주고 한 번 더. 하나, and 둘, and 하나, 둘, 얼굴 빰, 머리, 머리, 몰라, 몰라, 에나, 원, 쿵탕 하면 끝납니다. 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른발 붙고 오른쪽, 왼쪽 정리. 받치고 오, 왼 들어보세요. 위, 앞, 옆으로, 앞으로. 가리도 안 가고 어깨, 에나, 원, 쓸고 치고 가져오세요. 허리손, and 하나, 둘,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열고 돌리고 하, 어깨, 에나 올리고 웨이브, and 하나, 둘, 셋, 치고 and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돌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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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하, 안고, 얼굴, 나의 문 뒤로, 오른발 쿵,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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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X 올라오세요. 하나, 둘, 치고 돌려주세요. 하나, 파바방, 팡, 팡, N, 하, 하나, 둘, 셋, 넷, 열고 한 번 더. 하나, 둘, 하, 머리. 마음에 들어. 이 박자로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Attitude 마무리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이번에 안무 따면서 리즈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참 재밌는 커버였다. 제가 디테일을 많이 챙긴다고 챙기는데 혹시라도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좀 틀리거나 이런 거는 좀 살짝 좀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런 건 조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